오! 계단치기 한번 갑니다. 출발! 호호. 자, 여러분, 저기가 이제 도쿄에서 유명한 지금 무인전철이죠. 조종사가 없고요. 그 밑에서 오늘 이렇게 또 지난번 가지고 놀던 거 조금 들고 나왔습니다. 여기는 어디냐면은 저기 이제 보면은 배가 하나 보이죠. 배가 보이고 요쪽으로 가면은 쭉 해가지고 도쿄만에 있는 컨테이너 항구가 되겠습니다. 컨테이너 항구가 되겠고 빅사이트도 보이고요. 요렇게 한번 오늘 해볼게요. 자, 아주 빠른 퍼포먼스 보여주고 있네요. 자, 보이시나요? 아주 빠릅니다. 오! 자, 이거 빠르고 속도를 좀 줄였더니 조금 가지고 놀만하네요. 아, 속도 너무 빨라가지고 좁은 공간에서 노니까 속도가 빠르니까 상당히 애랑 같이 왔어야 되는데 혼자 와가지고 조금. 오! 야, 이거 좁은 공간에서 운전하기 어렵죠. 그래도 운전 연습. 아, 또 떨어졌네요.
이 친구를 가지고 오늘 재밌게 놀았네요. 빨리 조금 배고픈데 집에 가가지고 빨리 밥을 해먹고 저녁에 캠핑 한번 가는 거 생각해 볼게요. 자, 안녕 친구들. 유리카몸에도 가고 우리 이 RC카도 가죠. 출발. 안녕.